하야테님, 그래서 다이어트 뭐 요즘 어떻게 잘 돼가고 있어요?
네?
돼가고 있긴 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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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사실.
얼마나 얼마나 빠졌어요?
치킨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거 다 드시는 것
치킨 먹었잖아요,
피자 먹고
같은데?
저랑. 아니, 저랑 치킨 먹었잖아요.
싶어.
<laughs> 아니 뭐야!
족발 먹고 싶어.
먹었어?
떡볶이 먹고 싶어.
아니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처먹으면서 뭐 씨발 간헐적 단식 이지랄하는 것 같은데?
하야테님 저처럼 되세요.
아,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다 먹잖아요 당신.
초밥 먹고 싶어.
다 먹는 것 같아.
근데 보통 간헐적 단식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남들은 다 빠지던데?
초밥 먹고 싶어.
일일 일식 하면?
삼겹살 먹고 싶어.
간헐적 단식 아니까 그렇지.
삼겹살.
나랑 치킨 먹을 때도 아, 오늘 한 끼 먹었긴 했는데 아, 어쩔 수 없다 이러면서 치킨 한 마리 먹더니만 소주 하나
그래
아, 뭐야?
시켜가지고 맥주랑 부어가지고 그냥 그거 마셔버리고.
야!
<laughs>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이잖아.
제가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뭐야. 그냥 뭐 간헐적 단식 코스프레네? 단식 코스프레 하시는 거예요?
제가 별 특별한 날이 없으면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너무 자 조용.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잖아. 그러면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안 먹고잖아.
자 이게 어, 억압을 받아가지고 아 난 간헐적 단식이야 아, 이러면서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면은 오히려 더 힘들어요. 가끔씩은
힘든 게 다이어트지 씨발.
아니 뭐 그럼 날먹하실라 했어요?
그럼 쉬운 길로 살을 빼려고 했어요?
그게 될 거라 생각해요?
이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한 거예요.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게 중요해가지고 가끔씩
아, 아 근데 하야테님의 간헐적 단식의 정의를 알았다. 남들은 간헐적 단식이라 하면 하루에 뭐 한 끼 먹고 요런 식으로 텀을 두는데, 하야테님의 간헐적 단식은 열 끼당 한 끼 안 먹기. 그 정도로
열 끼당 한 끼 안 먹는 거는 그냥 어쩌다 한 번 거르는 거잖아.
그렇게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간헐이라는 그 폭이 너무
그래도 그래도 응.
어, 텀이 긴 거지.
그 그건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가끔씩 단식인
상당, 아, 그러면
그럼
거잖아요.
상당히 간헐적 단식이라고 말을 정정합시다.
그건 간헐적 간헐적 단식이네.
간헐 간헐적 단식.
아주 아주 가끔씩 단식.
간헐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죠.
네.
간헐적 간헐적 단식이네.
구축 빌라에서 가끔 단수되는 정도의 확률로 단식.
아니 혹시 할대님이 말하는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게 먹을 거는 다 먹으면서 나는 지금 간헐적 단식 중이야 라고 몸을 속이는.
자기 합리화잖아, 씨발. 자기 합리화잖아.
당신들 때문이야. 지금 당신들이 이렇게 나 스트레스 받게 하니까 내가 만두를 먹게 되는 거라고.
만두를 왜 먹냐고 갑자기.
아 김치만두 졸라 맛있겠다.
하루에 십 끼 드시는데 한 끼 드시는 거면 간헐적 단식 맞네요.
<laughs>
맛있겠다.
근데 솔직히 하루에 열 끼씩 먹던 사람이 세 끼 먹으면은 살이 빠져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만두.
안 빠져요.
아닌가? 안 찌는 게 정상인 건가? 그건 그런.
평균 이하로 드셔야죠. 평균 이하.
나 평균 이하로 먹어!
뭐 드셨어요 오늘?
저 오늘 컵라면 이거 조그만한 거 컵라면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좀 예외를 둬야 되지 않나.
콜레스테롤
또, 또 먹을 거지
이따 집에 가가지고
미쳤다 저거.
너. 오늘
이따 집에
설마 하야테
생방 끝나고
가가지고 뭐 어
컵라면 조그만한 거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 컵라면 크고
왕뚜껑?
그러니까 평소에 한 끼는 그 대왕 왕뚜껑 이런 거 있잖아.
그 도시락 막 그 이벤트용으로 나온 그
완전 큰 거 그 그래 그래
전보?
개큰
그게 한 끼인데 많겠죠 씨발.
그건 나한테도 많긴 해.
그 몇 인분인데 그게.
<laughs>
<laughs>
팔 인분인가 하지 않아?
당연한 걸, 씨. 당연한 걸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얘기하시네.
음 아무튼 여름 전까지만 빼면 되잖아.
아가리 다이어터다, 아가리 다이어터.
여름 전, 뭐 작년에도 여름 전까지만, 잘 재작년에도 여름 전까지만. 언제, 언제
아 시끄러! 아!
어느 여, 언제 여름에? 몇 년도 여름에 빼실 거예요 대체?
아, 아, 씨, 우리 엄마도 나한테 저렇게 안 하는데 팔칠은 그냥 잔소리 기계야. 그냥 잔소리 대마왕, 대마왕.
아니 말을 하지 말던가. 그럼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말던가. 다이어트 한다고 했으면 해야지.
저 인간 정말 머리카락 치워봐.
말을 해놓고 안 하잖아.
저 뿔나 있는 거 아니야?
둘 다 시끄러워, 둘 다!
마왕이야 저거.
말을 하지 말던가. 그냥 난 돼지로 살 거요 하고 살던가.
저 알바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알바요?
제가 이십 대, 이십 대 초반에 홀쭉했던 이유가 생각해보니까 홀서빙 알바를 하루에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계속 하다 보니까 살이 안 쪘던 것 같거든요.
알바트로스처럼 또.
그럴 수도 있겠다.
먹는 거 그대로 먹고 활동량을 늘리겠습니다.
활동량.
어, 일리가 있다.
활동량이라도 늘리면은 확실히 유산소라도 하면 도움 되긴 해요.
맞아요.
지금은 말이 원래대로 먹고서 이제 앉아서 무슨 음악 만들지?
유산소. 이천 년 뒤에는 빼주실 거냐는데요?
그때는 그냥 제가 직접 안 빼도 미라가 돼버려가지고 이미 홀쭉해요.
요즘 여러분 와, 만 원이다.
뭐야!
와, 감사합니다.
보고 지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 덕분에 또 그렇게 웃으면서 지내고 있다니 저희가 더 좋네요.
<clears throat> 저희도 당신 만 원 덕분에 제가 웃음이 웃음꽃이 활짝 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사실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하하하하.
아니,
웃기기 위해서 살을 안 빼고 있는 거예요. 살 진짜 빼버리면은 뭐임?
아니 뭐 캠방 하시는 것도 아니고 뭘
음,
안 웃김?
웃기기 위해서야.
어차피 그냥 보이지도 않으면서 그니까.
그럼 캐릭터 뚱뚱하게 바꿔. 뚱뚱한 걸로 캐릭터 바꿔.
지금 내 보면 웃음이 나와요. 저 그러면은 지금 이거 화면에 있는 거 캐릭터 바꿔주세요.
<laughs> 그림 맡겨와. 바꿔줄게.
그림 하나 드릴게요. 에라이 라프텔 콜라보.
<laughs> 됐어. 그림 바꾸기 귀찮아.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겁한 변명이래요.
감사합니다.
변명이긴 해.
니들이 뭘 알아냐? 니들이 뭘 알아?
프리미엄 감사합니다.
자기 합리화야?
니들이 뭘 아니?
비겁한 변명입니다.
비겁한 변명이에요.
니들이 뭘 아니?
비겁한 변명이라고요.
아무튼 계속 어쩌고저쩌고.